스가랴 3장에서는 스가랴 선지자가 네 번째 본 환상이 기록됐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입니다. 1절부터 7절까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을 보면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느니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사탄이 여호수아를 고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책망하면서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러면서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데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하면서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 죄는 하나님께서만이 죄를 용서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죄를 용서받는 하나님 앞에 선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 죄가 용서되지 못하면 심판을 받게 되는데 사탄은 죄를 고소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멸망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을 책망을 하고 오히려 여호수아를 아름다운 옷으로, 영광의 옷으로 입히면서, 그렇게 입혔다는 말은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혔다는 것은 의인이 됐다는 것이죠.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됐다. 그래서 이와 같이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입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계속해서 영광 가운데 살도록 한 것입니다. 정결한 관을 또 머리에 씌우시고 항상 높이게 된다. 이 죄인이 의롭게 되는 그런 은혜를 말씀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도 탕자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탕자가 돌아와서 다시금 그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그 반지를 끼우고 또한 잔치를 베풀면서 그런 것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와 같은 관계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건강한 자를 부른 게 아니라 병든 자를 불러서 고침받게 하고 건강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 이와 같은 여호수아의 그런 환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성결하게 하시고 또 말씀으로 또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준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날마다 깨끗한 아름다운 옷을 입는 그와 같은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예표의 사람들인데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할 것이다. 이 싹이라는 말은 바로 메시아를 약속한 것입니다. 이사야 53장에도 이 싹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그리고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 돌에 일곱 눈이 있다는 말은 메시아를 상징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모든 죄를 사하는 일을 할 것이고, 단번에 그리스도께서 대표적인 그런 속죄를 통하여 구원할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렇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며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이렇게 잔치, 구원의 은혜를 받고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그런 예언을 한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 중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많이 기록되는데 이렇게 약속으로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성결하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항상 감사하며 주님 안에서 늘 우리 영혼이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가랴 3장의 말씀을 통하여 더러운 옷을 입고 사탄의 고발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의 그런 환상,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시고 오히려 아름다운 옷을 입고 금 정결한 관을 씌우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천국잔치를 이루게 하시며 메시아를 약속하시는 그런 모든 은혜 우리가 확신하면서 항상 주의 말씀과 은혜로 더욱 강건하며 성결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